오늘은 팔 장부터 십일 장까지 나팔 심판에 대한 내용으로 안내해드립니다. 나팔 심판 두 번째 큰 심판의 일곱 가지의 내용인데요. 첫 번째 나팔 심판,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땅에 쏟아져 땅과 수목의 삼분의 일이 타버립니다. 이것의 심판의 의미는 곡식과 과일 같은 식물, 식물성 먹거리와 양으로부터 나오는 동물성 먹거리들이 감소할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나팔 심판입니다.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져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됩니다. 어류가 감소됩니다. 세 번째 나팔 심판이죠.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물의 삼분의 일이 쓴물이 됩니다. 생명의 원천인 물이 심판을 당해 사람들이 죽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나팔 심판, 해와 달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습니다. 삼분의 일의 빛이 사라집니다. 어두워졌다는 것이죠. 의미는 빛을 잃어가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섯째 나팔 재앙입니다. 무저갱에서 황충이 나와 하나님의 인을 받지 않은 사람들만 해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불안과 공포에 휩싸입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이때 죽어가죠. 그리고 여섯째 심판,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유브라데 강에 결박된 네 명의 천사가 풀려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죽음의 공포 아래 살게 됩니다. 나팔 심판의 핵심 내용은 자연재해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자연재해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따라서 심판이 진행된다라고도 생각하고 있는 그런 신학자들도 있긴 하지만 어, 조금 더 건강한 해석은 하나님의 심판을 보는 다양한 각도를 세 가지 심판으로 나타낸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합니다. 여섯 번째 나팔 재앙까지 딱 지난 뒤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죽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당한 뒤에 사람들의 반응이 어떨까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예언합니다. 구 장 이십 절 이후인데요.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정말 중요합니다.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심판을 당하여 아직 살아남은 사람들은 앞으로 임할 그 심판에 대해 두려움 때문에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자기가 행하고 있는 그 우상숭배의 일을 멈추지 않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지금까지 했던 그 우상 숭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는데 아직 살아남아 있는 그 사람들에게 돌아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있는데 하나님의 심판을 심판으로 인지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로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생존해 있는 그 사람들은 지금 하고 있는 우상숭배를 여전히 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돌이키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지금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가 되는 악행들을 끊지 않고 여전히 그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심판을 받아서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께 돌이켜지는 것은 아니라는 메시지입니다. 심판의 강도가 커지고 커지고 커져서 우리가 점점 더 큰 강도가 높은 심판 가운데 노출되었을 때 하나님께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인 것인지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여러 각도에서 우리에게 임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팔 심판처럼 자연 재앙으로도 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들의 우상숭배와 죄악을 회개치 않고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마지막 나팔, 일곱 번째 나팔 심판이 임하기 전 하나님은 마지막 그들에게 최선을 다한 열심을 보여주십니다. 십 장 칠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일곱째 나팔이 불려고 할 때에, 심판이 떨어지기 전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이전에 전해졌던 복음의 메시지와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나님의 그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그 이후의 결과는 십삼 절, 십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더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그들의 마음이 회복되었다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심판으로 인해 두려워서 하나님을 찾게 될 것 같았지만 아주 큰 심판을 당하면서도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무엇으로 그들이 하나님께 돌이키게 되었느냐? 바로 선지자들에게 전해졌던 복음처럼 생명의 복음을 들고 예수님을 전하는 자들의 복음 증거를 통해 돌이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복음을 전한 자들이 일으키십니다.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마지막 심판, 나팔, 일곱 번째 나팔이 불기 그 직전 하나님은 다시 한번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보내셔서 복음을 듣게 하시면서 그 복음으로 돌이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심판이 이제 시작됩니다. 세상 나라가 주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 이 심판의 의미는 성도들의 교회의 복음 증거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나팔 심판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핵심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활의 증인, 복음의 증인으로 헌신하라입니다. 마지막 심판이 진행되고 있는 자연재해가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음으로 몰려지고 있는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통해 그들을 회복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지금도 복음을 전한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나팔 심판, 자연재해입니다. 이걸 통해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증인의 삶으로 헌신하라.